몽골에 대한 문화와 한국 문화가 잘 어울려져서 저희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낯선 곳에서도 새롭게 적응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타인에게 헌신하는 그런 태도를 이번 활동을 통해서 가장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현재에 감사하는 봉사, 그리고 미래에 씨앗을 심는 봉사를 경험하고 싶습니다.
열정 가득한 몽골의 여정을 직접 느끼고 그 순간을 카메라로 담아서 많은 분들과 함께 느끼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거를 완전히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전달해드리고 완벽하게 봉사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고민해보고 선한 행동을 하고 싶습니다.
열정적인 성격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활동에 참여하여 몽골에 있는 아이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웃고 같이 <laughs> 활기차게 활동하고 싶습니다.
새로운 사람과 또 새로운 경험, 또 새로운 모든 환경들이 저에게 가장 기대가 됩니다.
재능을 좀 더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방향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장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타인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만큼 항상 책임감을 가지고 활동할 계획입니다.
그 친구들에게 커가면서 기억에 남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에버그린 십이 기로 봉사활동을 하게 된 정한석이라고 합니다. 열정 넘치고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친절과 공감의 힘을 알고 실천하고 싶은 사람 남지수입니다.
저는 이번 에버그린 십이 기에 함께하게 된 홍보 이 팀의 막내 김희입니다.
저는 에버그린 십이 기 홍보팀을 맡은 박인혜입니다. 이번에 몽골로 떠나게 돼서 많이 기대가 되고 열심히 해보고 싶습니다.
에버그린 십이 기 대학생 봉사단 참여자 박태양이라고 합니다. 저는 태양이란 이름처럼 조금 열심히 하고 그리고 뭔가 열정 있는 그리고 후배들을 이끌어가는 거에 대해서 되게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 봉사단에서 제 이름에 걸맞게 좀 활동을 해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에버그린 십이 기 기획팀 단원으로 활동하게 된 고범주입니다. 저희 기획팀은 몽골에서 활동할 많은 프로그램들과 봉사활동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몽골 학생들과 함께 잘 어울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최근에 경북 산불이 엄청 크게 피해를 입었었잖아요. 그때 이제 친한 친구가 안동에 살고 있어서 산불 때문에 큰 피해를 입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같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은 한국이 가지고 있는 강점만을 어필해서 그렇게 하는 봉사활동인데 이번 봉사활동은 수혜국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활동이기 때문에 좀 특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국제개발협력가라는 꿈을 꾸고 있는데요.
이번 에버그린 십이 기 활동이 몽골에서 학생들과 어울려지면서 몽골 문화와 한국 문화를 교류하며 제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나눔과 상생의 가치 실현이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한 활동들이 저에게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할 것 같아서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산청에 살고 있는 되게 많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나온 고등학교도 산청 근처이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걱정스러운 마음이 많았는데요. 화재가 정말 한번 발생했을 때 정말 많은 이들의 삶을 한순간에 앗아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이 있을까 찾아보던 와중에 또 이렇게 마침 좋은 기회로 에버그린에서 화재와 관련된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봉사활동을 하며 제가 한 활동들이 현지 아이들에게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또 보고 이런 봉사활동의 가치를 직접적으로 느껴보고 싶습니다.
몽골 아이들을 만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저는 촬영을 맡고 있기 때문에 봉사 현장의 생생한 감동, 특히 이 봉사를 받는 어린이들의 환한 미소를 카메라로 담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무엇보다 한국 문화 교류하는 시간들이 가장 기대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친구들이 우리나라 문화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리고 전통 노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니면 해줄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좋은 추억과 좋은 기회로, 그리고 서로 뭔가 좀 친해져가고 가장 그 친구들에게 커가면서 기억에 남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같은 팀원들 분들이 모두 되게 긍정적이고 활기차시고 약간 다들 되게 너무 좋으신 분들이어가지고 그들과 함께 이제 몽골에 가게 되면 또 어떤 추억과 더 얼마나 멋진 시너지가 날지 기대됩니다.
저와 국적이 다르더라도 여러 사람들에게 봉사를 하고 또 함께 소통하면서 모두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이 가장 기대가 되고요. 또 팀원들과 함께 좋은 추억, 기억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일단 해외에 되게 오랜만에 가는 거고 몽골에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서 이제 새로운 환경 속에서 봉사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영광이고요. 가서 또 봉사활동에 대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배워보고 싶습니다.
끊임없이 노력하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대한 재미있고 또 열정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좀 힘들 수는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보람을 느끼고 그런 봉사활동을 다녀오고 싶습니다.
힘든 상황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웃으면서 긍정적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낯선 환경이겠지만 잘 이겨내서 좋은 경험 많이 만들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이야기 많이 기대해주세요.